컨텐츠. 별의 모래, 별모래 다 써. 자, 80만 모래 강화 컨텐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가볍게 설명드렸어요. 씨카이저에 대해서 추가 설명 아까 드렸었는데요. 저는 씨카이저를 먼저 풀강하도록 하겠습니다. 80만 다 쓰고 오늘 풀강합니다. 일단은 라프라스, 프리져 두 번 강화하면 되겠고요. 아직 캔디가 없고 라프는 풀강했고요. 제가 알기로는 2609인가? 2609인가요? 제가 공격값이 살짝 높아가지고 2609로 알고 있는데 제가 98%가 2600 되려나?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씨카이저 5짜리 100%짜리 저거 있고 하니까 씨카이저 등급부터 첫날에 탑레벨 HP 공격 최고의 무료 S급입니다. 15, 11, 15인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HP랑 공격 어차피 얘 방어값 굉장히 높아. 4차인데 아쉽지. 그리고 2600이 안 되겠죠. 2609인가 되니까. 버거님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그 씨카이저 CP가 몇이죠? Max가? 2609 맞나요? 그렇게 되고, 근데 이어서 얘기하자면 공격값과 HP 값이 triple S랑 같잖아? 이래야 모래가 안 아까워요. 아, 2606이라고 하네요, 여러분. 맞잖아. 100%랑 얘랑 공격값과 HP는 같잖아요, 여러분. 이래야 모래 쓴 게 배가 안 아파요. 그래서 한번 강화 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강화 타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풀강 바로 갑시다. 자, 채팅창은 오케이. 자, 요렇게 하죠. 자, 가자. 요거 게이득이야, 그래도. S급 27이어가지고. 아, 그리면서 여러분 강화 지금 하고 있는데 80만이잖아요. 얘 다 강화해도 모래 남잖아요. 여러분 뭐 했으면 좋겠어요? 시청자분들의 의견.
아, 또 무장조 같은 거 얘기하지 말고. 무장조 나중에 할게요. 약속이니까 무장조는 나중에 하고, 뭐 이제 좀 풀강을 해서 레이드나 체육관이나 이쪽에서 쓰는 걸 좀 보고 싶다 하는 거 계십니까? 갖고 어떤 거를 좀 하는 게 나을까? 자, 무장조 제가 먼저 선 드립 쳤습니다. 98 마기라스? 마기라스는 지금 3마리 풀강이 되어 있으니, 3마리가 지금 거의 풀강이라서 마기는 지금 느낌 없지 않나요? 마기까지 만들어 놨긴 했는데 98%. 오케이. 쭉쭉 올라가라. 게을킹. 참고만 해보겠습니다. 마기라스, 게을킹, 홍수몬. 홍수몬도 하나 해야겠다. 홍수몬 SS급 하나 있으니까 그것도 강화 목록에 있습니다. 또요, 게을킹. 아, 게을킹은 고개체가 지금 없어서, 고개체를 좀 걔는 얻고 좀 진행을 하겠고, 폴리곤 2도 하긴 할 거예요. 근데 걔 S급밖에 없어요, 지금. 일단은 오케이. 하리무. 폴리곤 2도 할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폴리곤 2 생각보다 좋은데. 삼성에서 쓸 수 있겠던데요? 솔풀만 성공하면 되죠. 자속은 못 받아도 상성 찔러서 하면 돼, 여러분. 차지빔에 솔라빔 쓰면 되지. 걔 차지빔에 솔라빔 달달해, 여러분. 차지빔 전자포나. 암나이티 때 데리고 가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풀강하면. 근데 여러분은 절대 안 하시겠죠? 어떻게든 그걸 강화시키려고 하시겠죠? 여러분 안 하실 거잖아요. 네이티오? 네이티오, 그 글라이더? 걔는 생긴 게 너무 내 스타일 아닌데? 얘 내 스타일이잖아. 헤어스타일도 약간 나랑 비슷해. 약간 나랑 비슷한 것 같잖아요. 이 헤어스타일? 얘도 호일펌 했나? 아니다. 약간 버기 닮았는데. 일단은, 개소리였고요. 잡소리가 많았죠? 계속 쭉쭉 강화할게요. 꿀꺽문 안에 질뻑이 할 거야. 끝났다. 요가렘! 오, 요가렘도 풀강 하나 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뭐, 다양하게 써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579 나오네요. 2579.
와, 리스펙. 질차 태조. 아. 자, 그러면서 강화 끝났습니다. 2579. 요것도 이제 좀 이따가 출정식 가야죠. <laughs> 체육관도 좀 해봅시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걸로 이제 원샷 원클 한번 해봐야지. 2606이니까, 몇 차이 나는 거예요? 21, 6, 27밖에 차이 안 나잖아요. 27 차인데 뭐. 오케이, 좋았어. 그리고 쟤는 제가 고개차 하나 더 잡아가지고, 있는 거 아니야? 있는 거 아니야? 요거 잡아서 하나 더 할 거예요. 만약 SS 98%나, 뭐 100% 혹시나 나오면은, 혹시 나오면 하려고. 내 스타일이야. 저건 두 마리 키우고 싶어요. 아, 라프는 저거 한 마리로 이제 끝나고. 아, 여러분, 예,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지금 저와 방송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이스해요. 다음 거 한번 이어가 볼게요. 다음 거. 그리고 제가 너무 소리 질러서 여기 자리를 떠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소리 좀 많이 질렀어요? 저 되게, 되게 별로 안 질르지 않았어? 내가 아까 봤거든. 여기 뒤쪽이 이제 호텔 같은 건데 문을 열고 <laughs> 일단 컨텐츠 중이어서 그냥 무시하고 진행을 했는데 많이 불편하셨나요? 제가 자리 이동을 하겠습니다. 오, 안해. 앱솔 아직 없다. 앱솔 제가 SS급 이상 얻으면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진행을 할게요. 아, 자, 그러면 지금 번호순 앱솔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자, 얼음타입 이벤트죠? 난 루주라 할게요, 여러분. 나 루주라 강화할게요. 하리몽 잠깐 대기. 루주라 let's get it. 야, 이러면 얼음타입 끝났다. 아, 어제 루주라 한다고 했잖아. 잠깐 깜빡했네요. 자, 98% 지금 두 마리 있거든요. 누나 두 분 있거든요. 얼숨에 눈사태 떴어요. 이게 98%인데, 하나는 더러운 키스 달리시고요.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가래가 막 많이 끼네. 더러운 키스가 떠가지고 너무 열받아서 한 마리 더 나와가지고 요걸로 진행을 했습니다. HP 0 최고의 부리고 15, 14, 15입니다. 저는 그러면 얼음 타입은 끝났다고 봐요. 여기다가 이제 메꾸리 하나까지 하면은 프리져, 라프, 씨카이저, 루주라, 메꾸리. 메꾸리는 일단은 눈 오는 날 개차해야겠습니다. 사성은 솔풀이 안 되고요. 가자. 이 친구 공격값 220, 약간 후딘 느낌? 220 정도 되죠? 굉장히 높아요. 근데 방어랑 HP를 봤는데 삼성에 가장 적합한 친구다. 삼성 솔풀에 가장 적합해. 제가 후딘 장인 아닙니까? 후딘 진짜 잘 쓰고 있는데. HP가 포고 인포 기준으로 130인가 그러지 않나? 후딘하고 비슷할 것 같아가지고 HP 100만 돼도 좋아. 이게 삼성 솔풀에서 달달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에스퍼계의 후딘이지. 요거 풀강해서 당장 쓸 거예요. 레이드 솔풀게. 달달하다. 파르셀 1세대 거 있어요. 아, 파르셀도 있네. 예, 꿀꿀님. 와, 끝났다. 나 라인업 끝나. 다양하게 쓰는 걸 저 좋아해서. 파르셀 눈보라 충이잖아요. 제가 눈보라 충인데, 그 눈보라 옛날에 해놓은 거 S급 있고, 그거 레벨 39까지 키웠습니다. 마기라스 솔풀은 투폰. 투폰이어야지만 가능하지. 야, HP 100이다 벌써. 됐어, 이 정도면. 됐어, 됐어. 괜찮아, 완전 괜찮아. 여러분 또 반하실걸? 또 반하시는 거 아니야? 이 누님한테 또 반하시겠네. 아, 삼성 솔풀 때 이 누나 되게 걸 크러쉬거든요? 아, 또 이 누나 걸 크러쉬인데 또 반하시겠다. 아, 또 삼성 솔풀 때 루주라 쓰는 거 보고. 아, 내일 레이드 무조건 해야겠네. 이렇게 풀강 해놓으면 레이드가 너무 하고 싶어져.
삼성은 지금 사실 스라크밖에 없겠네요. 지금 할 수 있는 스라크밖에 없죠? 또 있나? 없는 것 같고. 스라크밖에 없다. 맞죠? 없죠? 누구 있지? 배려 안 되고, 나인테일 아우 안 되고, 누구 있어? 얼음타입 진짜 쓸 때가 지금, 와, 뭐 이 미리 키워놓으면 언젠간 쓰겠지? 뭐 용성군, 아 용성군이 된다. 보만다 레이드로 저는 나온다고 생각하는데요. 보만다 때 한번 써보면 볼 3개씩 챙겨버려. 보만다 레이드 때. 아, 근데 보만다 언제 나옵니까? 보만다 때 써야 돼. 아, 50만. 야, 별의모래 어디 가서 또 모으면 되지 뭐. 야, 이거 한 세월이네. 한참 걸리네요. 아, 근데 씨카이저는 진짜 한 마리 더 키우고 싶은데. 와, 헤어스타일이 뭘 좀 알아. 시카이저가 헤어스타일이 뭘 좀 알아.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헤어스타일 뭘 좀 안다니까? 아, 그 머리 스타일 느낌 알아. 달달해버려. 네. 알도 적용돼요. 다 적용돼요, 다. 뭐, 체육관, 열매 먹일 때도 적용되고, 그냥 다 모래랑 관련된 건 다 적용됩니다. 그래서 원래 20개인데, 점오라서 30개. 한 번 열매 먹일 때마다 30씩 들어오잖아요. 다 적용돼. 2500 되겠다. 2500 돼야 된다. 2488? 되지? 끝났어? 오, 다행이다, 씨. 2500 된다. 마지막! 아, 2505네. 어우, 딱. 싹 되네. 어우, 느낌, 괜히 2498 나올까봐. 2500원, 그러면서 40만, 어머, 아직도 40만 남았네. <laughs> 아, 모래 쓰기 너무 힘드네. 40만 남았네? 뭐 키우냐? 뭐 키우냐? 2500원. 요것도 이제 즐겨찾기 해주시고. 자, 저는, 요새 하리몽 질문 많이 받네요.
다음 거는, 자, 얼음 타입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고요. 얼음 타입 요렇게만 하고, 얼음 타입 라인업만 먼저 봅시다. 얼음 타입 이벤트 추가된 기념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요거 이따 눈보라 옛날 거 일단 내비 둘게요. 얘도 좀 이따가 짤짤이 남으면은 2만 투자하고요. 그러면은 요거 40 40 찍고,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루주라 누님 생겼고 98%. 그 다음에 라프, 그리고 프리저는 캔디 좀 모아서 9개 한 다음에 하면은 2900은 돼요. 이거 triple S랑 CP 18밖에 차이 안 나더라고요. 그 다음에 자, 주래곤 패스하고 그 얘기 나올 것 같았고요. 포푸니도 포푸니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요, 진짜. 그 다음에 메꾸리도 일단은 눈 오는 날 한번 좀 건져보고요. 딜리버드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그 다음에 얼음 귀신 있는데 얼음 귀신 같은 진짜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미리 말씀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먼저 다 선타 쳤습니다. 그리고 시카이저로 마무리. 요 정도면은 되지 않을까. 이 6마리째에 딱 메꾸리 넣으면 될 것 같고.